창녕군은 하수구무단방류 왜? 창녕군수는 창녕하수처리장 불법방류 책임지고 민관합동조사단 구성하라. 일시 2025년 7월 3일 목 오전 10시 30분. 장소 창녕군청 앞. 주관 창녕환경운동연합 창녕군시민사회연대회의.
침묵하고 있습니까? 창녕군 의회 행정사무감사 이따위로 할 것 같으면 세비 반납해서 어디다 대고 국민들한테 한마디 말도 없이 행정감사, 행정사무감사 무단불법 방류에 대해서 말을 침묵하고 있습니까? 하수도요금 21년부터 23년도까지 9,100만 원 낸 거 돈 어디에다 쓰고 시설이 미비하고 부족하고 모자라면 보완을 해가지고 정확한 정수시설을 거쳐서 하수종말 처리장으로 내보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뜨거운 여름날에 이 국민들 앞세워놓고 지금 뭐 하는 겁니까? 돈 다 돌려주든지 세금 징수하지 말든지 창녕군수의 입장을 분명히 밝히소. 창녕군 의회도 똑같습니다. 행정사무감사 두 번 다시 이따위 할 것 같으면 세비 반납하고 분명히 사퇴를 해서. 이상입니다.
그러면 창녕환경운동연합 상임의장 곽창수 의장님께서 발언을 하여 주시겠습니다.
아, 좀 가까이 가지.
예, 창녕환경운동연합 의장 곽상수입니다. 검찰이 불기소 처분을 했습니다. 이 불기소 처분 이유는 다른 게 아닙니다. 창녕 하수종말 처리장이 엄청난 불법을 저질렀습니다. 하지만 여기에 대해서 정확하게 누가 했는지 특정을 할 수 없기 때문에 불기소 처분을 했습니다. 이 불기소 처분이 죄를 사면하는 게 아니고요. 만약에 누군가를 특정할 수 있다면 다시 검찰에서는 조사를 합니다. 이 불기소 처분했다는 것을 가지고 창녕군은 아무 죄도 없다. 우리는 어떠한 행위도 한 게 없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설명을 하자면 이런 겁니다.
창녕군이 시설관리공단에서 자체 조사를 합니다. 2021년부터 2023년 6월 30일까지 30개월 정도 엄청난 무단 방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낙동강 유역청에서 사태의 엄중함이 있기 때문에 검찰에다가 기소 요구를 합니다. 일반적으로 낙동강 유역청에서는 기소를 하지 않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관할청인 창녕군에다가 과태료를 요구합니다. 하지만 워낙 사안이 중대하기 때문에 낙동강 유역청에서 검찰에 창녕군을 기소를 했습니다. 그런데 검찰에서는 특정할 수 없기 때문이라는 미명하에 불기소 처분을 했습니다. 만약에 누가 했는지 안다면 달라지겠죠. 그래서 저희들은 그 누구를 찾아낼 겁니다. 그리고 그 죄를 받게 한다면 창녕군 입장에서는 잘못이 없다라고 말을 못할 겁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하수종말 처리장으로 똥이든 오줌이든 공장의 폐수든 들어옵니다. 이 하루 250톤, 1 6,000톤을 처리할 수 있는 창녕 하수종말 처리장에 들어오는 이 오폐수를 침사지에 모아서 그러고 나서 다양한 공정을 거쳐서 깨끗하게 만들어 강으로 흘려보냅니다. 행정사무감사에서 시설공단 이사장이 이런 말을 합니다. 침사지 들어가기 전에 물을 무단 방류했다. 관례였다. 말을 합니다. 관례가 없습니다. 이것은 엄연한 불법 행위입니다. 어느 지자체에서도 오폐수를 바로 강으로 방류한다. 이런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다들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창녕군은 그렇게 했고 시설공단 이사장은 관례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창녕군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관례가 아니라 당연한 불법 행위를 24년 동안 했다고 속기록에 나와 있습니다.
24년 동안 불법 행위를 창녕군이 했다. 그렇다면 의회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불법 행위를 한 창녕군을 정확히 감사를 하고 그 이유를 물어야 됩니다. 하지만 의회 또한 침묵을 지키고 행정사무감사에서 나왔던 모든 내용들을 누락합니다. 불법 행위를 한 창녕군과 이 사실을 안 의회에서 왜 누락을 합니까? 정확하게 문제가 있는 것을 짚어야 하는 게 의회의 기능입니다. 잘못을 한 창녕군을 놔둔다면 누가 공무원들이 의회의 말을 듣겠습니까? 왜 행정사무감사를 합니까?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 권한을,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 권위를 이렇게 쉽게 내팽개치는 의회를 저희들은 인정할 수 없고, 또한 수십 년 동안 불법 행위를 저지른 창녕군이 아나무인격인 이런 대처를 이해할 수가 없는 겁니다. 만약에 군수가 제정신이던 군수라면 당장 사실을 알았다면 행위를 해야죠. 공무원을 부르고 시설관리공단을 다시 재조사하고 문제가 있는 공무원을 징계하고 시설공단 이사장을 해임해야죠. 불기소 처분, 저희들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불기소 처분 죄가 있습니다. 특정을 하겠습니다. 저희들. 그래서 다시 한번 검찰에다가 저희들 시민사회가 창녕환경운동연합이 직접 고소를 하겠습니다. 만약에 기소 유예됐던 게 불기소 처분이 만약에 정식적으로 기소된다면 그때는 창녕군이 어떠한 책임을 지는지 저희들 똑똑히 보겠습니다. 의회가 어떤 행동을 하는지 다시 한번 저희들 똑똑히 보겠습니다. 수십 년 동안 무단 방류를 했습니다. 낙동강 그 물 부산 사람 먹고 경남 사람 먹습니다. 창녕군이 얼마나 잘못된 행위를 했습니까? 부산 경남 사람들 창녕군을 어떻게 보겠습니까?
오폐수 시설 바로 방류하고 TMS 이야기를 합니다. 공공처리시설에서 나가는 것은 TMS에서 잡습니다. 하지만 창녕군이 가지고 있는 간이 공공시설에서 방류하는 것은 TMS로 잡을 수 없다고 저희들이 알고 있습니다. 군청은, 의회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순 거짓말인 걸로 저희들 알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1년 중 반을 간이 공공시설로 또는 무단 방류를 했습니다. 이러한 창녕군이 부산 경남 사람들에게 무슨 말을 하겠습니까? 낙동강을 오염시킨 주범이고 이 물을 부산 경남 사람이 먹었습니다. 쪽팔리지 않습니까? 창녕군수라면 정말 쪽팔려서 밖에 나가지 못합니다. 경남에 있는 지자체 단체장 어떻게 봅니까? 부산에 있는 사람들 어떻게 봅니까? 그런데도 안에 숨어서 모른 체하고 저희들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저희들 진상조사를 하자고 했습니다. 시설관리공단 이사장 1인 지하에 거절했습니다. 수십 년 동안 불법 행위를 하고 수십 년 동안 무단 방류를 했는데 정말 미안하다면 공동조사를 통해서 시설이 잘못됐는지, 시설 관리하는 사람들이 잘못됐는지, 의회가 잘못됐는지, 창녕군이 잘못됐는지 쪽팔린다면 밝히고 미안하면 미안하다고 잘못이 드러나면 인정하고 조치를 해야 되는 게 창녕군입니다. 그래서 저희들 이렇게 오늘 기자회견을 하고 공동조사를 하자라고 요구를 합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있었던 관리공단 이사장 즉각 창녕군수는 해임을 하셔야만 그 진정성을 창녕군민 동안 믿고 낙동강 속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창녕군수의 말을 믿는다고 생각합니다. 나머지는 기자회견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저희들 오늘 창녕군수를 만나서 꼭 민간합동조사와 군수의 사과를 들어야만 저희들 나갑니다. 창녕군수 만나기 전에는 절대 나가지 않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 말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창녕환경운동연합 상임의장 박창수 의장님의 발언이었습니다. 그러면 기자회견문을 낭독을 할 건데요. 창녕환경운동연합 공동대표 성남수 의장님과 결의하나 대표 사무국장 김연수께서 기자회견문을 낭독하여 주시겠습니다.
창녕군민은 하수도요금 다 냈다. 그런데 창녕군은 하수를 왜 무단으로 방류했는가? 창녕군수는 불법 방류 책임지고 민관합동조사단 즉각 구성하라. 창녕 하수처리장의 불법 방류 실태가 창녕군 의회 행정사무감사를 통해 드러났다. 언론에 연일 오르내리는 창녕군 행정의 민낯이 창녕군민을 부끄럽게 만들고 있다. 지난해 창녕군민은 창녕군 전역이 영남권 최초로 유네스코 생물권 보존지역으로 지정되어 군민으로서 자부심이 컸다. 그런데 창녕군 행정의 앞에서는 유네스코 생물권 보존지역 지정하겠다고 떠들면서 정작 뒤로는 환경범죄를 자행하고 있었다니 말문이 막힌다. 낙동강에 무단 방류된 하수는 단순한 행정착오가 아니다. 이는 영남 전체의 식수원을 위협하는 중대한 환경범죄이다. 매년 여름이면 창궐하는 낙동강 녹조는 청산가리보다 6,600배나 강한 독성물질로 코끼리 350마리를 한꺼번에 몰살시킬 만큼 맹독이며 치매, 간질환, 신장질환, 생식기능 저하까지 유발한다. 2015년부터 2024년까지 전문가들의 지속적인 조사와 모니터링에 따르면 이 독성은 낙동강 물뿐만 아니라 농산물, 수돗물, 실내 공기, 심지어 사람의 코 속에서도 검출된 바 있다. 녹조독으로부터 피해는 창녕의 농산물과 낙동강 주변에 살고 있는 창녕 주민 역시 결코 예외가 될 수 없다. 따라서 창녕군의 불법은 창녕군민의 생명과 건강을 위험에 빠뜨린 중범죄인 것이다. 그런데도 창녕군의회는 10여일의 행정사무감사에서 집중적인 경남도민의 관심을 받았던 창녕하수처리장 불법 방류 관련 내용을 감사 강평에서 단 한 줄도 언급하지 않았다. 이는 곧 창녕하수처리장 불법 방류는 본의회 차원에서는 중요한 문제로 보지 않는다는 메시지로밖에 읽힐 수밖에 없다. 국민의 건강과 생명을 외면한 채 창녕군 행정을 비호하는 처사로서 비판을 면하기 어려운 대목이다. 더 큰 문제는 창녕군수의 침묵이다. 사건이 드러난 지 15일이 지나도록 이어지는 군수의 침묵은 사실상 책임을 외면하겠다는 뜻으로 읽힌다. 책임 있는 행정의 수장이라면 지금이라도 사죄하고 다음 상황에 책임 있는 조치로 나서야 한다.
첫째, 불법 방류의 실체를 밝혀야 한다. 2021년부터 2023년 5월까지 382일 동안 창녕군에서 발생한 하루 6,000톤의 하수를 낙동강으로 무단 방류한 것은 500만 부산 경남 주민들의 생명과 건강을 위협한 명백한 환경 범죄이다. 시설관리공단은 이를 은폐하기 위해 통제실 데이터 삭제, 유량계 전환 차단, 운영일지 미작성, 수질검사 미이행 및 허위 기재, 방류량 조작과 수위 왜곡 등 총 814건에 달하는 위법 행위를 저질렀다. 그러나 하수도법 위반에 대한 형사처벌은커녕 행정 내 자체 진상규명조차 없었다. 하수도 요금 다 받아가면서 국민을 기만한 행정, 즉 하수도법 위반, 형법 위반 등에 대하여 철저한 규명이 있어야 한다. 둘째, 추가 불법 방류 의혹을 조사하라. 2023년 7월부터 9월 사이 창녕 하수처리장이 또다시 하천에 무단 방류했다는 민원이 접수됐지만 창녕군은 이를 뭉개고 아무런 행정조치도 취하지 않았다. 이는 직무유기이며 방조이다. 셋째, 공단 이사장의 해명은 명백한 추가 자백이다. 군의회 감사장에서 공단 이사장은 창녕 하수처리장 무단 방류는 불법이 아니다. 시설 설계상 지난 24년 동안 이루어진 관행이었다고 답변했다. 이는 불법을 정당화하기 위한 답변이었으나 오히려 과거 수십 년간의 위법 행위까지 자백한 것이나 마찬가지다. 창녕군 차원의 즉각적인 진상규명을 해야 한다. 넷째, 창녕군민은 피해자이다. 창녕군민은 수십 년 동안 정당하게 하수도 요금을 납부해왔다. 낙동강을 더럽히려고 낸 돈은 아닌 것이다. 그런데 왜 창녕군과 창녕시설관리공단이 낙동강 무단 방류라는 환경범죄를 저질렀는지 자괴감으로 힘든 국민에게 답해야 한다. 다섯째, 창녕군 수도과장은 군정질의의 답변에서 거짓 답변을 했다. 공공하수처리장과 간이 공공하수처리장 방류구 통합공사의 목적과 운영 관련 답변에서 창녕군 수도과장은 간이 공공하수처리장과 공공하수처리장 방류구가 두 군데에 있다 보니 주민들이 의심하는 민원이 있고 그 다음에 수질 측정을 제대로 하기 위해 TMS를 거쳐서 나갈 수 있도록 합류한 상태라고 답변했다. 그러나 법적으로 공공하수처리장과 공공간이하수처리장의 방류 수질 관리 항목과 기준이 다르므로 방류구 통합은 사실상 불가하며 TMS 측정은 공공하수처리장 관리를 위한 목적으로 설치되어 있으므로 간이 공공하수처리장 방류 수질은 관리할 수 없다. 또한 방류 수질 관리 기준이 다른 시설의 방류구를 통합해서 운영한다는 것은 사실상 창녕군이 은폐 조작을 부추기는 것과 무엇이 다른가. 따라서 창녕군 수도과장의 군정질의 답변에 대한 진상규명이 필요하다. 이에 창녕하수처리장의 불법 방류에 대한 창녕군 역시 책임을 면할 수 없는 상황이다. 뿐만 아니라 불법 관련 사실에 대하여 창녕군 의회 답변에서 축소 은폐하려는 거짓 답변까지 일삼아 사실상 불법 방류 사건에 대한 진상규명 자격이 없다. 때문에 다음과 같이 요구한다. 하나, 창녕군은 민관합동조사단을 구성하라. 창녕군과 군의회는 이미 이 사안을 공정하게 다룰 자격과 신뢰를 잃었다. 이제는 군민과 환경단체가 참여하는 민관합동조사단을 구성하여 원인을 밝히고 재발 방지를 위한 제도 개선도 함께 이루어져야 한다. 무너진 창녕의 자존심을 하루빨리 바로 세워라. 둘, 창녕군수는 창녕군 시설관리공단 이사장을 즉각 해임하라. 창녕 하수처리장 불법 방류 사태에 대해 책임 있는 입장 표명은커녕 관행 운운하며 책임을 회피하였다. 뿐만 아니라 창녕 하수처리장 불법 무단 방류에 대해 원인 규명, 책임 규명, 재발 방지책을 요구하는 환경단체 활동가에게 가짜 사실을 퍼뜨린다며 고발 조치하겠다며 급박하였다. 따라서 시설관리공단 이사장은 더 이상 공공기관의 수장 자리에 있을 자격이 없다. 창녕군수는 국민 앞에 사죄하고 이사장을 즉각 해임하라. 2025년 7월 3일.